어너 려리입니다.
안녕하세요. 샒의삶 채널 운영하고 있는 세림입니다.
야, 너는 그러면은 세림님이라 불러야 되냐, 아니면은 셀메삼님이라 불러야 되냐?
부르고 싶은 대로 부르시면 됩니다.
셀메삼님이라 불러.
아니, 세림님이라고 불러주세요. 아니, 이 붙임머리를 진짜 10개월 동안 하고 있다가 뗐는데 거의 가발 하나를 만들 수 있을 만큼 빠졌어요.
이게 붙임머리를 하면 이렇게 끝에 머리를 이렇게 가볍게 조사놓을 수밖에 없긴 한데, 이 상태에서 뭐 층을 더 잡거나 할래도 이게 마땅치가 않아. 질감 안 잡고 숱만 많이 조사놓으면은 이거 층 내거나 하면은 부분적으로 빵꾸가 나.
머리 안 잘라요?
층을 사이드에서 내는 게 더 좋긴 할 것 같긴 한데, 왜냐면 여기 머리가 너무 찍 이런 느낌이니까 한 쇄골이나 턱선부터 이렇게 층층층 만들면 좋긴 한데 빵꾸가 좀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아.
몰라, 알아서 해주쇼. 이 영상 제목이 뭐예요?
이 영상 제목이요?
예.
그냥 머리 영상이죠.
<laughs> 내가 뭔가 주제의식이 없나 해서 무슨 색으로 할 거느니 ombre를 할 거느니 그런 거 있잖아.
아, 뭘 할 건지? 아, 이게 약간 ombre와 하이라이트 브릿지를 잘게 쪼갠 거와 이렇게 믹스해서, 어차피 이게 내려놨을 때 밑에 머리가 덩어리로 컬러가 있길 또 원하는 건 아니잖아. 너무 단조로워지니까.
약간 붙임머리 했었어서 띡띡 떨어지는 그 느낌이 이제 질렸어요. 색깔이 막 엄청 막 다른 색깔이 팍 들어가는 거가 좀 지겨워요.
아, 이 베이스 브라운이랑 하이라이트 들어간 거랑 컬러 차이가 많이 안 났으면 좋겠다?
네, 아마도요.
그럼 탈색을 적게 빼도 돼.
무슨 소리야?
스무스하게 약간 뭔가 그라데이션 된 느낌이나 미묘한 명암 차이만 주고 싶으면 탈색을 많이 안 해도 돼. 근데 약간 그렇게 탈색을 2회 이상 작업 2회 정도 이상을 생각을 하고 할 거면 어느 정도 이제 차이를 많이 낸다고 생각해야지. 뭐 예를 들어서 탈색 안 한 데는 브라운으로 만들고.
머리 또 잘리는 기분이네.
홍세림이 머리 할 때 가장 엄청 신경 쓰입니다.
왜요?
전에 니 다운한다 해가지고 다크 브라운 했지?
그거 완전 검은색이었잖아요.
그래서 내가 다크 브라운이라고 했지. 근데 네가 아, 딱 봐도 블랙이네 이러고 있다가 네 영상 올렸을 때 사람들이 뭐라 그랬어?
<laughs> 블랙.
정말 다크 브라운이래요 그랬잖아.
<laughs> 기억이 안 나. 너무 오래돼서.
내가 그러고서 빠지면서 퇴색 어차피 되니까 퇴색 되면은 더 브라운틱한 색으로 바뀐다고 했는데 1도 안 믿고 막 계속 만날 때마다 아, 블랙이에요 블랙이에요 이러고
그래서 무슨 색 한다고요, 오늘?
탈색 빼서 나올 컬러랑 탈색 안 뺀 데에서 나와서 연결될 컬러랑 방금 전에 그렇게 큰 대비가 안 됐으면 좋겠다 했잖아. 그러니까 브라운이랑 큰 차이가 많이 안 나도 되면 탈색을 많이 안 빼도 돼.
만약에 차이가 많이 나면은 그거는 무슨 색깔 하는데요?
많이 티가 안 나도 되면 뭐 베이스는 전체적으로 이런 브라운인데 약간 애쉬한 브라운 아니면 ash blonde 약간 이런 느낌이 되는 거고,
아, 내 머리.
티가 많이 났으면 좋겠다라고 하면은 탈색 안 한 데는 뭐 그냥 브라운에다가 탈색 빼는 데가 약간 완전한 뭐 베이지 아니면 뭐 그레이 막 이런 식으로 컬러를 먹을 수 있겠지?
뭔 말인지 전혀 이해 못했어요. 저 M자 좀 조심해 주실래요? 머리 진짜 커 보이거든요?
아니, 머리를 잘라는 겁니까 말라는 겁니까?
근데 이렇게 자르면 어떻게 돼요?
그냥 여기가 너무 찍됐던 애들이 움직임이 좀 생길 겁니다.
정말 이해가 안 돼.
응, 그렇게 해요.
근데 그거에 대한 칼라의 이제 대비가
네. 이왕 하는 거 빡세게 했으면 좋겠어요. 그럼 지금은 무슨 색으로 할 수 있어요?
그건 탈색 빠진 색을 봐야 돼.
그럽시다.
근데 이제 탈색을 네가 두 번 빼냐 한 번 빼냐가 중요한데 원하는 바에 따라 좀 다르니까.
두 번 빼야 더 이쁜 거 아닙니까?
아까는 브라운이랑 많이 차이가 안 났으면 좋겠다고 하고, 근데 지금은 또 이왕 빼는 거 확 빼는 게 좋을까요? 라고 얘기를 하고, 그럼 난 도대체 어느 장단에 내가 춤을 춰야 되냐고.
몰라 몰라. 알아서 해주쇼.
그럼 빠진 칼라에 대한 가장 큰 기준은 너무 누렁색만 아니었으면 좋겠다는 건가?
사실 블론드가 많이 질리긴 해가지고.
근데 블론드로 빠질 수밖에 없어.
그건 맞아. 그러니까 그리고 좀 덜 누러면 좋지 그럼.
아, 그럼 약간 애쉬 블론드가 되고 싶다.
응.
자, 작업을 들어갈게요. 2, 3년 만에 우리 가게로 온 기분이 어때요?
이 가게는 오면은 항상 이제 같은 기분인데 이사를 가고 여기에 딱 왔는데 아까 택시 여기 내렸거든요. 막 약간 뭉클한 거야.
고향에 온 기분이야?
진짜 고향에 온 기분.
<laughs>
왜냐면은 여기 정문에 내렸거든요.
아, 그지. 넌 또 모교 아니야.
학교를 여기서 다니고 거의 5년 동안 여기 홍대에 있다가 딴 데를 가니까 내가 언젠간 여기 다시 돌아와야겠구나 이 생각이 들었어.
그지.
여기 M자 모자이크 해주세요.
저 그거 할 줄 몰라요. 자막을 하나 거기다 달아드릴 수 있어요. M자 해가지고.
<laughs> 기술 배우셔야지.
배웠을 때 나오는 그 느낌과 배우지 않고서 나오는 그 느낌은 다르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.
약간 미술 같은 건가?
아, 그럼요.
날것의 느낌인가?
그래서 나는 솔직히 이런 얘기를 하면 안 좋을 수도 있지만 남의 영상을 많이 보지 않아.
약간 오빠는 약간 작가의식이 너무 투철한 사람이라니까? 약간 장인정신 같은 거지. 당신의 장인정신을 응원합니다.
근데 솔직히 그런 거 있잖아. 남의 거 많이 보다 보면 나중에 내가 편집을 할 때 그 느낌이 섞일 수가 있어.
참고하게 되지. 아, 근데 나는 내가 봤을 땐 오빠는 봐도 안 섞여.
1시간 25분째 찍고 있는데 내가 볼 땐 여기서 쓸 수 있는 거 아까 인트로 인사랑 바를게요. 그래서 아, 머릿속 개 많아. 약간 이 정도밖에 없어.
<laughs> 개웃겨. 와, 오늘 오래 걸리겠는데?
오늘 하루 잡았다고요.
나 여기 사그락사그락 거려서 뭐라는지 하나도 안 들려 이제. 정말 뭐라는지 잘 안 들리긴 한데 그랬구나.
그래, 그랬어.
그랬구나. 탈색을 하는 데도 있고 안 하는 데도 있는 거예요?
그럼요. 아, 아까 설명을 뭘로 들으신 거지?
오. 전혀 이해했지. <laughs> 왜 한숨을 쉬시냐고요?
아, 숨 쉬는 거라고요.
한숨이 이게 숨 쉬는 거예요?
식도에 살이 쪄가지고.
얼마나 살이 찌셨길래.
네가 용기냐?
아니, 사랑.
근데 그거는
질문 개웃겨. 네가 용기냐?
아니, 근데 그거 순서는 어떻게 정한 거야?
그런 생각은 안 해봤네.
너가 사랑을 한 이유가 뭐야?
그냥 자기가 마음에 드는 워딩 고른 거예요.
하필이면 왜 희망, 사랑, 용기야?
술 마시고 해서 기억이 안 나.
역시 술은 많은 영감을 줘.
그렇지.
하나도 못 쓰겠다. 하나도 못 쓰겠다는 말만 계속 쓰이겠다. 근데 이 영상 보는 사람들이 나를 모르면 어떡하지?
알걸? 너 그렇게 푸릇푸릇하지 않아.
아니, 어이없어.
왜 자꾸 너는 푸릇푸릇한 뉴비 쪽으로 자꾸 흘러가려고 하는 거야?
아니, 약간 신선할 수도 있잖아, 페이스가.
아니에요.
아니에요?
님 뉴비 아니시거든요.
아니, 약간, 아니 뭐, 그래, 그건 그럴 수 있어.
어.
그건 그럴 수 있는데 약간 이 채널에 내가 나오는 게 신선할 수 있잖아. 둘이 아시는 사이였어요? 이럴 수도 있잖아. 아니야?
내기 할래 그러면?
둘이 알고 있는 사이란 걸 알고 있었다, 1번. 나는 몰랐다, 2번. 솔직하게 댓글을 달아줬으면, 주면 이제 그 비율이 누가 더 많냐가 이제.
나는 알았다라는 사람이 훨씬 많을 거라 생각한다.
나는 은근히 몰랐다고 한 사람이 많을 것 같은데. 아니, 세림님이 뭐 여기에? 아니면 려리님 채널에 누구세요? 이러던 거야, 이런.
쫄오세요?
와, 이거 거울이 하나도 안 보이네?
화면으로 봐. 아, 너 눈 안 좋지?
그 라식할까 생각 중이에요.
왜?
아니, 주변에 한 사람이 많은데 요즘에 스마일 라식인가?
아, 그거 며칠 안에 회복되는 거?
뭐 하루 만에 회복되는 거.
아, 하루 만에 되는 거야?
응. 좋다 그러더라고 다.
나중에 좋은 거 다 나.
맞아. 그 얘기를 듣고 내가 5년 전에 안 했어.
머리카락은 주기가 있어. 주기가 있는데 빠지는 주기랑 자라는 주기가 있다? 근데 자라는 주기 때 제때 안 자라면 탈모의 시작이 되는 거야. 근데 문제는 자라는 주기의 횟수가 정해져 있다고 봐도 되거든? 그래서 막말로 네 머리가 한 자리에서 10번 빠지면 다시 안 나는 만약에 그런 모근을 갖고 있어.
응.
그럼 10번 빠지면 이제 안 나잖아? 그래서 나이 먹으면은 다들 머리가 좀 숱이 더 적어지잖아. 탈모가 아니어도.
응.
그게 그 이유거든? 주기가 끝나서.
헐, 대박.
그래서 일부러 막 머리를 당겨서 뽑거나 막 돼지털 같은 거 중간에 있어도 뽑지 말라고 하는 이유가 그래서 그러는 거야.
응. 어.
새치도 뽑지 말라는 거고.
새치는 없어서 다행이야.
어? 아까 그때 봤는데?
진짜?
응. 야, 오늘 리액션 중에 가장 <laughs> 화려했어.
늙었나봐. 약간 세기말 같지 않아요?
세기말이 뭐야? 19세기 막 이런 건가?
90년대 후반.
야, 그때 이렇게 했으면 이거 완전 센세이셔널 머리인데?
아니, 완전 잘 나가는 언니지.
오렌지족이야.
오렌지족. 오렌지족 의미가 원래 그게 아니지 않아요?
아, 그래? 오늘은 매우 힘든 하루다. 근데 오늘 작업은 너무 고되네.
눈치 주시는 거예요?
아니요. 이게 나이를 좀 먹다 보니까 생각이나 속마음이 가끔씩 이렇게 그래서 나도 놀랄 때가 가끔씩 있어.
아까부터 계속 한숨 쉬시고. 입 밖으로 나와. 근데 이해는 해. 나도 가끔 그래요. 이제 두 번 하면은 더 노란기가 빠지나요?
지금은 약간 금갈색 같은 느낌이잖아. 조금 더 맑은 애로 바뀔 거야.
약간 내가 볼 때는 세기를 가장 세게 해서 작업 들어가기엔 추후에 너의 머릿결이 문제가 되니까 두 번째 탈색은 약간 max로는 안 들어갈 거야.
멀리 보시네.
둘째 드릴 생각 없냐?
없어요.
왜?
자룡이 그 한 덩이로 충분히 행복해.
그치, 자롱이는 맞아. 덩이라는 표현이 딱이야.
<laughs> 덩어리 같은 느낌? 난 자룡이 하나라도 벅차.
막말로 내 사랑이 두 배가 되고 약간 이게 아니잖아. 하나의 사랑을 나눠줘야 되는 거니까.
그죠?
진짜
나의 관심은 한정적이라고. 나의 체력과.
반려한 사람만 이해할 수 있는 얘기다 이거는 진짜. 잊지 마라.
사랑은 결국 체력이야. 돈과 체력. 가슴으로 나 지갑으로 길렀다.
맞아.
책임감이란 게 돈이에요. 그 집 냥냥이들 너무 귀여워가지고 순해가지고 막 미룬가 싫은가 내가 발 붙잡고 있었는데 다른 애들 좀 물고 도망가거나 이렇게 빼거나 이러는데 애가 응, 응.
맞아. 우리 애들 가만히 있어.
아무것도 못하고 응, 가만히 있어. 너무 귀여워.
모르겠어. 내가 애들을 잘 만난 건지 잘 모르겠는데 약간 첫째의 영향도 큰 것 같기도 하고 시루가 순해서 다 순한가 싶기도 하고.
애들이 되게 순했던 걸로 기억해.
우리 그 샴의 미루는 장기가 하나 생겼다고.
뭐요?
머리 위에 캡슐 한 8개 9개 올리기.
아, 가만히 있어요?
머리부터 몸까지 쭉 누워있을 때 이렇게 쭉 해놓으면 가만히 있어 그거. 근데 표정은 되게 억울해.
귀여워.
뭐하냐? 약간 이런 건데.
왜 그러시죠?
생각하는 거예요.
아이고! 아이고!